모든 괴로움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잡은 것을 놓아야 손이 비어집니다. 어둠은 빛 앞에서 사라집니다. 지나간 일은 다시 잡지 마십시오. 내 마음이 잔잔하면 세상도 고요합니다. 원망은 나를 가두는 감옥입니다. 미움은 불처럼 자신을 태웁니다. 불안은 아직 오지 않은 일을 걱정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귀합니다. 물은 흐르며 길을 만듭니다. 모든 것은 변합니다. 집착은 고통을 낳습니다. 오늘의 숨은 내일로 미룰 수 없습니다. 비워야 채울 수 있습니다. 발걸음 하나에도 마음이 깃듭니다. 원하는 것이 많을수록 평화는 멀어집니다. 남의 눈보다 내 마음을 먼저 살피십시오. 부드러운 말은 깊은 상처를 씻습니다. 감사는 고통을 약으로 바꿉니다. 두려움은 모르는 것에서 옵니다. 알면 사랑하게 됩니다. 사랑은 두려움을 없앱니다. 마음이 편안하면 길도 평탄합니다. 슬픔은 다만 구름처럼 지나갑니다. 욕심은 마르지 않는 목마름입니다. 쉬어가도 괜찮습니다. 나를 내려놓으면 하늘이 넓어집니다. 비교는 불행의 문을 엽니다. 나무는 서서 바람을 맞습니다. 꽃은 피고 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물결과 같습니다. 고요 속에 진리가 있습니다. 미소는 가장 값진 보시입니다. 말 한마디가 인연을 만듭니다. 화는 칼과 같습니다. 용서는 나를 자유롭게 합니다. 기대를 놓으면 실망도 사라집니다. 지금 웃을 수 있다면 그것이 복입니다. 지나친 걱정은 병이 됩니다. 오늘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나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내 마음이 세상을 만듭니다. 내 마음이 변하면 세상도 변합니다. 슬픔을 안아주면 사라집니다. 무심이 큰 사랑입니다. 세상 일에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잠시 눈을 감고 숨을 느껴보십시오. 오늘 하루 살아있음에 감사합니다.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내려놓으면 편안합니다. 흐르는 강물은 멈추지 않습니다. 한 생각 돌이키면 세상이 달라집니다. 어제는 이미 갔습니다. 내일은 오지 않았습니다. 오직 지금이 있습니다. 말보다 마음이 앞서야 합니다. 침묵은 가장 깊은 대화입니다. 마음을 열면 세상이 들어옵니다. 고통도 인연입니다. 인연은 만나고 헤어집니다. 그대의 마음이 곧 그대의 집입니다. 봄은 기다리지 않아도 옵니다. 바람은 잡을 수 없습니다. 바다는 작은 물방울로 이루어집니다. 오늘의 햇살을 누리십시오. 눈물은 마음의 먼지를 씻습니다. 서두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비바람은 잠시뿐입니다. 그대의 걸음이 곧 길입니다. 돌아보면 모두 지나갑니다. 세상에 완벽한 것은 없습니다. 부족함이 있기에 채울 수 있습니다. 마음이 편안해야 잠도 깊습니다. 몸은 쉬어도 마음은 바쁩니다. 마음도 쉬게 해주십시오. 한숨 대신 깊은 숨을 쉬십시오. 기다림은 꽃을 피웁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작은 것에 감사하십시오. 나를 사랑하는 것이 시작입니다. 욕심은 마음의 짐입니다. 짐을 내려놓으십시오. 가벼워지면 날 수 있습니다. 바람이 불어야 나무가 자랍니다. 시련은 나를 단단하게 만듭니다. 슬픔 뒤에 기쁨이 옵니다. 모든 순간이 인연입니다. 웃음은 최고의 보약입니다. 화는 불씨와 같습니다. 불씨를 키우지 마십시오. 평화는 나로부터 시작됩니다. 사랑은 나눌수록 커집니다. 고요는 나를 치유합니다. 어둠이 깊을수록 새벽은 가깝습니다. 비워야 보입니다. 오늘을 놓치지 마십시오. 마음을 맑게 하십시오. 맑은 마음이 복을 부릅니다. 마음이 평온하면 불안은 사라집니다. 지금 이 순간 그대는 충분합니다. 새벽 안개가 가득한 산사, 조용히 울리는 새소리에 잠이 깬다.
불안한 마음을 안고 찾아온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이 무겁다. 가만히 눈을 감고 숨을 고르니 세존의 온화한 목소리가 들려온다. 그대의 마음은 어찌 이리도 요동치는가. 나는 고개를 숙인다. 스승이시여, 저는 잠을 잘 수 없습니다. 머릿속이 불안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세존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씀하신다. 불안은 그대가 만든 그림자다. 그림자는 빛을 가리면 커지고 빛을 향하면 사라진다. 나는 그 말이 쉽게 이해되지 않았다. 세존은 잠시 눈을 감고 다시 부드럽게 이어가셨다. 불안이란 오지 않은 일을 이미 고통으로 여기는 마음의 작용이다. 과거는 이미 갔고 미래는 오지 않았다. 그대가 서 있는 지금 이 순간만이 진짜다. 바람이 불어와 옷자락이 흔들린다. 그 바람처럼 마음속 불안도 붙잡지 않으면 흘러가리라. 세존은 작은 나뭇잎을 집어들고 손바닥 위에 올려놓았다. 이 나뭇잎이 바람에 떨어진 것을 슬퍼하는 나무가 있겠는가. 잎은 떨어져야 새잎이 나고 계절은 변해야 생명이 돈다. 불안 또한 그대의 계절이 바뀌는 신호다. 거부하지 말라. 나는 그제야 조금 마음이 풀리는 것을 느꼈다. 하지만 물었다. 스승이시여, 머리로는 알겠습니다. 그런데 왜 가슴은 여전히 불안합니까? 세존은 빙그레 웃으며 내 손을 잡았다. 알아차림이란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받아들이는 것이다. 그대는 지금까지 불안을 내쫓으려 했구나. 그러나 불안을 내 친구처럼 맞이해보라. 아, 내 마음이 나를 지키려 애쓰고 있구나 하고 말이다. 나는 눈을 감았다. 그리고 속으로 중얼거렸다. 불안아, 너도 나의 일부구나. 괜찮다, 함께 있자. 그 순간 불안은 조금 작아졌다. 세존은 다시 말씀하셨다. 마음은 억지로 고요해지지 않는다.
그저 들여다보고 알아차리고 놓아주는 것뿐이다. 그대가 지금 숨쉬고 있는 것을 느껴라. 숨이 들어오고 숨이 나가는 그 단순함 속에 불안은 설 자리가 없다. 아침 햇살이 천천히 산마루를 넘어왔다. 새소리가 또렷해지고 바람은 부드럽게 변했다. 세존은 마지막으로 말했다. 불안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다. 다만 그대가 그것을 고통으로 여기지 않게 될 뿐이다. 그대의 마음이 평온하면 세상은 평온하다. 그리고 오늘 하루 살아있음에 감사하라. 그 감사가 그대를 지켜줄 것이다. 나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었다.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다. 불안이 없어진 것은 아니지만 이제 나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저 오늘을 살아갈 뿐이다. 새벽 산사는 고요에 잠겨 있다. 안개는 마치 하늘이 내린 하얀 이불처럼 대지를 덮고 바람은 나뭇잎 사이를 조심스레 지나간다. 나는 천천히 숨을 들이마신다. 들어오는 숨은 맑고 시원하다. 내쉬는 숨은 무겁고 탁하다. 그 탁함 속에 내 불안이 조금씩 빠져나간다. 멀리서 새 한 마리가 우는 소리가 들린다. 그 소리는 나를 깨우지 않고 더 깊이 이 고요 속으로 데려간다. 세존의 온화한 목소리가 내 마음속에서 울린다. 그대의 마음이 어찌 이리도 요동치는가. 나는 고개를 숙인다. 스승이시여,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습니다. 머릿속이 불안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세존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씀하신다. 불안은 그대가 만든 그림자다. 그림자는 빛을 가리면 커지고 빛을 향하면 사라진다. 그 말이 가슴에 천천히 스며든다. 마치 이슬방울이 꽃잎 위를 구르듯 부드럽게. 세존은 말을 이어간다. 불안이란 오지 않은 일을 이미 고통으로 여기는 마음의 작용이다. 과거는 이미 갔고 미래는 오지 않았다. 그대가 서 있는 지금 이 순간만이 진짜다. 그대여, 지금 숨 쉬는 소리를 들어라. 숨이 들어오고 숨이 나가는 단순함 속에 불안은 설 자리가 없다.
바람이 부드럽게 내 옆을 스친다. 그 바람처럼 불안도 흘러가리라. 세존은 나뭇잎 하나를 손에 들어 보인다. 이 나뭇잎이 바람에 떨어진 것을 슬퍼하는 나무가 있겠는가. 잎은 떨어져야 새잎이 나고 계절은 변해야 생명이 돈다. 불안 또한 그대의 계절이 바뀌는 신호다. 거부하지 말라. 나는 그제야 조금 마음이 풀리는 것을 느낀다. 하지만 물었다. 스승이시여, 머리로는 알겠습니다. 그런데 왜 가슴은 여전히 불안합니까? 세존은 빙그레 웃으며 내 손을 감싸쥔다. 알아차림이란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받아들이는 것이다. 그대는 지금까지 불안을 내쫓으려 했구나. 그러나 불안을 내 친구처럼 맞이해보라. 아, 내 마음이 나를 지키려 애쓰고 있구나 하고 말이다. 나는 눈을 감는다. 그리고 속으로 중얼거린다. 불안아, 너도 나의 일부구나. 괜찮다, 함께 있자. 그 순간 불안은 조금 작아졌다. 세존의 목소리가 잔잔하게 번진다. 마음은 억지로 고요해지지 않는다. 그저 들여다보고 알아차리고 놓아주는 것뿐이다. 반복적 위로 구간 수면 유도. 아래는 같은 메시지를 다른 표현으로 반복하여 수면 뇌파를 안정시키는 구간. 그대의 숨을 느껴라. 들어오는 숨, 나가는 숨. 그 사이에는 아무것도 없다. 그 아무것도 없음 속에서 그대는 안전하다. 불안이 찾아오면 그것을 문밖 손님처럼 맞이하라. 들어오면 앉히고 차를 내어주라. 그러면 불안은 잠시 머물다 스스로 떠난다. 강물은 흐른다. 흐르는 물이 자기 모양을 집착하지 않듯 그대도 지금의 마음을 붙잡지 말라. 별빛은 어두운 밤을 비춘다. 불안이 밤이라면 그대의 알아차림은 별빛이다. 밤이 깊어도 별빛은 사라지지 않는다. 마무리 서정 구간 수면 진입. 이제 그대의 호흡은 고르고 마음은 가벼워졌다. 불안은 멀리서 흐릿하게 보일 뿐 더 이상 나를 삼키지 못한다. 세존의 마지막 말씀이 조용히 울린다.
불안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다. 다만 그대가 그것을 고통으로 여기지 않게 될 뿐이다. 그대의 마음이 평온하면 세상은 평온하다. 그리고 오늘 하루 살아있음에 감사하라. 그 감사가 그대를 지켜줄 것이다. 멀리서 들려오는 물소리, 나뭇잎 사이로 스며드는 달빛, 이 모든 것이 그대를 감싸고 있다. 그대는 이제 안심하고 잠들어도 좋다. 산사의 종소리가 멀리서 울린다. 단 한 번 울렸을 뿐인데 그 울림은 오래도록 가슴속에 남는다. 마치 불안도 한번 찾아오면 마음속 깊이 머물러 있는 것처럼. 하지만 종소리는 사라진다. 불안도 종소리처럼 사라진다. 남겨진 것은 고요뿐이다. 그대여, 숨을 다시 한번 느껴보라. 숨이 들어오고 숨이 나간다. 그 단순함 속에 모든 진리가 담겨 있다. 물결이 일렁여도 깊은 바다는 변하지 않는다. 그대의 마음도 깊이를 알면 작은 물결에 흔들리지 않으리라. 밤하늘의 별 하나를 바라보라. 그 빛은 수천, 수만 년 전의 것이다. 불안이 지금 그대를 덮고 있어도 그대의 본래 빛은 이미 오래전부터 존재해왔다. 그 빛은 사라지지 않는다. 불안은 구름과 같다. 구름은 하늘을 가리지만 하늘은 여전히 거기에 있다. 그대가 하늘을 바라보듯 마음을 바라보라. 불안은 잠시 머물다 사라진다. 바람이 창틈을 스친다. 그 소리가 참 부드럽다. 그대의 불안도 이 바람처럼 가볍게 스쳐 지나가면 좋으리라. 그리고 알라, 그대의 마음은 이미 충분히 강하다는 것을, 불안이 그대를 무너뜨릴 수 없다는 것을. 지금 이 순간 그대는 안전하다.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어라. 비유 하나를 더 들겠다. 겨울나무는 앙상하다. 바람이 불면 부러질 것 같지만 그 나무는 봄을 준비한다. 겉으로는 메마른 듯 보여도 속에서는 새싹을 틔울 힘을 모으고 있다.
그대의 마음도 그렇다. 불안 속에서 조용히 힘을 모은다. 그대는 지금 봄을 준비하는 나무다. 달빛이 마당에 내려앉는다. 그 부드러운 빛이 그대의 마음에도 스민다. 달빛은 서두르지 않는다. 그저 거기 있을 뿐이다. 그대도 그렇게 지금 여기에 있으면 된다. 불안이 오면 그저 알아차리고 그저 바라보고 그저 두어라. 그대의 마음은 그렇게 조금씩 가벼워진다. 이제 다시 숨을 들이마신다. 차가운 새벽 공기가 들어온다. 숨을 내쉬자 불안이 바람을 타고 멀리 날아간다. 그대의 가슴 속에 고요가 자리한다. 그리고 고요 속에서 그대는 잠든다. 깊고 평화로운 잠 속으로 천천히, 아주 천천히. 일. 강물의 흐름. 강물은 한번 흐르면 되돌아오지 않는다. 그대의 생각도 감정도 그렇게 흘러간다. 불안을 붙잡으려 하지 말고 그저 물 위에 나뭇잎처럼 흘려보내라. 오늘의 불안은 내일의 강물에 섞여 사라질 것이다. 이. 하늘의 구름. 구름이 하늘을 덮어도 그 뒤에는 늘 푸른 하늘이 있다. 그대의 마음이 하늘이고 불안은 구름일 뿐이다. 잠시 머물다 흩어지고 사라진다. 삼. 바람의 속삭임. 바람은 잡을 수 없다. 그대가 손을 내밀어도 바람은 스쳐 지나간다. 불안도 그렇다. 잡으려 하면 커지고 그저 두면 사라진다. 사. 파도의 일렁임. 바다는 파도가 일렁인다 해도 깊은 속은 고요하다. 그대 마음의 바다는 넓고 깊다. 불안은 표면의 작은 파도에 불과하다. 오. 가을의 낙엽. 낙엽은 바람이 부는 대로 흘러간다. 불안도 그와 같다. 그대가 붙잡지 않으면 가을날의 낙엽처럼 멀리 떠난다. 육. 새벽의 안개. 안개는 해가 뜨면 사라진다. 그대의 불안도 따뜻한 마음의 햇살을 맞으면 서서히 흩어져 간다. 칠. 촛불의 흔들림. 촛불은 바람에 흔들려도 꺼지지 않는다. 그대의 마음도 마찬가지다.
불안이 스쳐가도 그 본래의 빛은 꺼지지 않는다. 팔. 겨울의 고요. 겨울은 메마르고 춥지만 그 안에는 봄의 씨앗이 숨어 있다. 불안 속에도 성장의 씨앗이 숨어 있다. 그대의 마음은 지금 봄을 준비하고 있다. 구. 별빛의 인내. 별빛은 먼 길을 걸어온 후에야 우리 눈에 닿는다. 그대의 평온도 마찬가지다. 시간이 걸리지만 결국 그 빛은 마음에 도달한다. 십. 바위의 묵묵함. 바위는 바람과 비를 맞아도 묵묵히 그 자리에 있다. 그대의 마음도 불안 앞에서 바위처럼 묵묵히 서 있을 수 있다. 이제 그대는 이 비유들을 마음속에 담고 천천히 숨을 고르라. 숨이 들어오고 숨이 나가고 그 사이에 고요가 자리한다. 불안은 이제 멀리서 흐릿하게만 보일 뿐 그대의 마음은 고요하다. 그 고요 속에서 그대는 편안히 잠들어간다. 고요한 새벽, 제자가 세존 앞에 앉아 있었다. 한동안 아무 말도 없이 세존의 손길이 모닥불을 향해 뻗었다. 불빛이 이마를 비추자 제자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스승이시여, 저는 밤마다 불안이 찾아옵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아도 마음이 흔들립니다. 세존은 잠시 눈을 감고 바람 소리를 들었다. 그리고 천천히 말했다. 그대의 불안은 아직 닫히지 않은 문의 그림자와 같다. 그 문은 그대가 닫을 수도 열어둘 수도 있다. 하지만 그림자와 싸울 필요는 없다. 제자는 고개를 떨구며 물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세존은 대답했다. 물 위에 떠 있는 기름방울을 보았는가? 그대가 손으로 건드리면 번지고 흐려지지만 그저 두면 가만히 사라진다. 불안도 그러하다. 그대가 붙잡으려 할수록 더 깊이 스민다. 제자는 손을 모아 무릎 위에 올렸다. 저는 불안을 없애고 싶습니다.
세존은 부드럽게 웃었다. 없애려 하지 말라. 그대가 없애겠다고 마음먹는 순간 그 불안은 다시 이름을 얻는다. 그저 함께 앉아 있다가 스스로 떠나게 하라. 잠시 침묵이 흘렀다. 불빛이 점점 작아지고 밤은 깊어졌다. 세존은 말을 이었다. 그대는 하늘을 본다. 구름이 지나가도 하늘은 변치 않는다. 그대의 마음도 그러하다. 불안은 구름이고 그대의 본성은 하늘이다. 제자의 눈동자에 작은 빛이 스쳤다. 스승이시여, 저는 그 하늘을 기억하겠습니다. 세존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다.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내라. 숨이 들어오고 나가고 그 사이에 고요가 있다. 그 고요 속에서 그대는 이미 자유롭다.